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을 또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문제는 날씨입니다. 오후부터 또 비가 또 시작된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성사진에서는 지금 구름이 좀 옅어지는데 일단은 뭐 출발했습니다. 지금 기온은 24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44분이고요. 일몰은 19시 13분, 23분입니다. 해가 이제 내일이 말복이기 때문에 엄청 1시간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오늘도 처음 가는 장소인데 일단은 날씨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산에서 또 폭우가 내리면 뭐 다시 또 내려오더라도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틀 연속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갈 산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700m, 750m 정도 되는 산인데 황구도 처음 오는 곳입니다. 자, 올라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어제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절벽에 이끼 같은 게 살아있어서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조심해서 이동하고, 그리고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지금은 날씨가 괜찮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지금 절벽 위로 올라갈 길이 없어 가지고 절벽 옆으로 우회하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깜깜하기 때문에 시야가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죠. 이제 사리버섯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야, 이 아래 완전 천연 동굴, 동굴은 아닌데 비박할 만한 그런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절벽 사이에 끄름 같은 게 있거든요. 옛날에 사람들이 밥에 먹은 것처럼 그렇습니다. 불 때가지고. 그러니까 뭐 사람이 살았다기보다는 산 타는 사람들 비박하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 여기도 사리버섯이 제법 있네. 이제 한 능선 올라와서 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저기 보시죠. 여기 어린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고, 그 다음 그 아래 이 중급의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자원은 일단 있거든요. 오늘도 초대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 위에 도라지 삭대 보고 황구가 이 절벽 사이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도라지가 저런 게 있으면 분명히 큰 것도 있을 것 같아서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절벽 난간에 한번 보시죠. 여기 괜찮은 삭대 두 개가 있는데, 야, 공간이 있을까요? 바위가 잘하면 깔라질 것 같고 안 그러면 안 깔라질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지금 12시 방향 저 20m 앞에 저 위에도 한번 보시죠. 저 뒤에도 굵은 삭대가 하나 있는데 저것도 공간이 있을지 없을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게 살펴보려면 다 로프를 타야 되거든요. 일단은 좀 살펴보고 생각해 볼게요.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 황구 연장통 차고 등강기 차고 빠루 차고 로프를 중급 소나무하고 작은 소나무 3개에다가 삼각형으로 연결했으니까 저 삭대 2개짜리는 놔두고 삭대 1개짜리가 좀 굵어 보이더라고요. 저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한 20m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섰는데 생각보다 도라지 삭대는 그래 굵진 않네요. 그리고 벽 사이에 공간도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영상에만 담고 가겠습니다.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능선 위로 올라가는데 괜찮은 자리가 있길래 도라지가 있나 싶어서 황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중급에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은 삭대는 그래 굵진 않는데 조심해서 한번 살짝 살펴볼게요. 어리면 다시 묶겠습니다. 자, 내두는 굵은데 그냥 뿌리는 큰 뿌리는 없고 작은 뿌리만 아래 위로 덮여져 있습니다. 요거는 시도라지니까 놔두고 갈게요. 자, 저 올라가는 길은 저 정상 쪽에 위쪽에 능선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이 아래쪽에 내려와 가지고 도라지가 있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역시 황구 짐작은 맞았습니다. 저기 한번 보시죠. 중급의 삭대 두 개가 저기 하나 있습니다. 저거는 여기서는 못 살펴보거든요. 저 위에 가서 로프 살고 살펴봐야 되는데 그래 큰 삭대도 아니고 공간도 없으니까 영상에만 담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12시 방향 한 10m 위에요. 저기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고 그 옆에도 또 시방만 달려있는 삭대가 또 하나 있습니다. 저거는 저 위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할게요. 자, 이제 절벽 위로 올라와서 황구가 아까 봤는 도라지를 찾고 있습니다. 그거는 요 뒤쪽 같습니다. 이쪽은 아니고요. 야, 절벽 한번 보시죠.
수증기도 막 피어나고 천하절경입니다. 비는 왔다가 갔다가 막 그럽니다. 그리고 이거 옛날에 묶었는 슬링 줄 같은 게 있는데, 야, 이것도 한 10년 됐겠죠. 10년 넘었을까요? 근데 이거는 묶어놓고 왜 회수를 안 해갈까요? 옛날에 여기 줄 타고 도라지 캐 간 사람, 보러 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야, 천하절경입니다. 자, 다시 한번 로프를 굵은 참나무에다가 두 겹으로 저렇게 연결했습니다. 도라지가 저 아래 있는 것 같거든요. 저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로프가 한 15m, 한 20m 정도 내려와서 로프가 멈췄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야, 이게 깔라질까요, 바위가? 그리고 이거는 통벽이거든요. 이것도 삭대도 그래 크진 않네요. 요거는 그냥 놔두고 요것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로가 제껴보니까 안 깔라집니다. <laughs> 그냥 놔두고 올라갈게요. 다시 등강기 이용해 가지고 체결했습니다. 등강기 잡고 다시 올라갑니다. 아이고 씨, 약간 울리긴 울리는데 안 깔라. 물론 깰라면 깰 수 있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요 아래 절벽의 난간 쪽에 있다가 다시 저 능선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는데 저기 도라지 꽃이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큰 삭대는 아닌 것 같은데 확인만 한번 해볼게요. 오늘 도라지는 도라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있기는 있는데 캘만하거나 캐질만한 게 없습니다. 지금 절벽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기 한번 보시죠. 10시 방향 15m 앞에요. 저기 괜찮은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저 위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도라지는 딱 있을 만한 자리 있는데 삭대가 그래 굵진 않거든요. 요 가는 잎 도라지. 조심해서 한번 대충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어리면 다시 묶겠습니다. 자, 저 위에 큰 바위 있는데 있다가 지금 이제 철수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도라지는 <laughs> 이쪽에 가는 잎 도라지들이 많은데 거의 통벽 위주에 있고 캘만한 것들이 없습니다. 손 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황구가 오늘 뭐 쓸만한 것은 없네요. 영상에만 요것도 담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내려가면서 한 5분간 쉬고 있습니다.
날씨가 비가 왔다가 멈췄다가 해가 잠깐 났다가 <laughs> 비가 왔다가 멈췄다가. 아이고 씨. 이쪽 거에는 손을 탔는지 도라지 자원은 있기는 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황구가 원하는 그런 초대물 상태는 안 보입니다. 저 정상까지는 아직 안 올라가서 모르는데 일단은 한 3분의 2 정도 보고, 아이고 뭐 이제 어제 오늘 이틀 산행이라서 내려가자 싶어서 지금 내려가는 길입니다. 한 5분간만 쉬었다 갈게요. 이제 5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요 시원한 겨울물에 세수 좀 하고 머리 좀 감고 철수할게요. 아이고, 도라지는 뭐 있기는 있는데 캘만한 건 없습니다. 자, 오전 산행을 끝내고 이 황구가 작년에 작업했는 목청인데 원래도 벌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황구가 작업하려고 왔습니다. 지금 등검 말벌들이 상당히 많이 와서 벌들도 엄청 스트레스 받네요. 대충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딱꿍 열고 안에 벌을 다 훔쳤습니다. 꿀을 한번 따볼게요. 이제 꿀을 다 빼내고 벌통을 완전 찰흙으로 발라서 밀봉했습니다. 이러면 내년에 또 벌들이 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물이 차가지고 물만 안 찼으면 꿀이 상당히 많았을 건데 물도 좀 뺐습니다. 황구가. 자, 꿀이 좀 남아 있으니까 그거는 벌들이 다른 데로 이사가면서 옮겨갈 겁니다. 철수할게요. 채반에 걸러가지고 목청꿀을 다 굴렀습니다. 이야, 엄청 진하네요. 이게 야생 목청꿀입니다. 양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중에 한번 담아 볼게요, 병에다가. 자, 이거 앞전 산행에서 가져온 천종도라지 세 뿌리 중에 두 번째 날 두 번째 겁니다. 제일 마지막에 왔는 세 번째 거는 주인 찾아갖고 이것도 오늘 보냅니다. 야, 도라지가 아주 굵고 아주 크진 않지만은 내가 절벽의 천종도라지라는 것을 여김없이 나타내고 있는 도라지입니다. 아름다움이나 이런 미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선탑입니다. 1kg, 2kg 도라지 상대 안 됩니다. 황구가 이제까지 역대급 받는 도라지 중에서는 가장 이쁩니다. 이야, 이런 거는 무게를 논하는 것은 하수 중에 하수입니다. 이게 진짜 절벽에 사는 천종도라지입니다. 진짜 이쁘네요. 0.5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야, 진짜 좋은 데 가가지고 술병 속에 들어가 가지고 오래오래 보시면서 추억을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황구가 그냥 보내기 아쉬워서 이렇게 영상이라도 또 이렇게 남깁니다. 진짜 멋집니다. 자, 이제 꿀을 다 걸러 가지고 2.4kg 꿀병에 담았습니다. 야, 근데 꿀이 어제는 이 수분 성분이 좀 많아 가지고 조금 후럽지 않겠나 싶었는데 지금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이 됐거든요. 냉장고에 넣어놓으니까 굉장히 무거워지고 뻑뻑해졌습니다. 그리고 황구가 어제 꿀을 내리면서 조금 맛봤는데 이런 양봉꿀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확실히 자연의 벌이 그 오동나무 속에서 꿀을 가지고 숙성시킨 이런 맛과 향과 그리고 이 효과가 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황구가 조금 먹었는데도 굉장히 뭡니까, 아리면서도 굉장히 화합니다. 이거 한 숟갈씩 먹으면 안 됩니다. 조금씩 드셔야 돼요. 조금씩. 자, 요것도 판매를 한번 올려볼게요. 요거 2.4kg 한 병입니다. 이게 진짜 순수 자연산 목청꿀입니다. 그러니까 이 야생 목청의 꿀들은 이 10kg씩 나올 수가, 물론 진짜 10kg 나오려면 그 벌 세력도 좋고 밀원도 좋고 그리고 오동나무 속에 아니면 그 나무 속에서 공간이 굉장히 크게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 10kg씩 나오지, 공간이 별로 안 나오는 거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꿀을 개들이 더 이상 많이 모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간 그 규모 속에서 만약에 5평이 있으면 2평은, 3평은 꿀을 채우고 2평은 그 뭡니까, 육아를 해야 되기 때문에 5평을 다 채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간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런 거는. 자, 이것이 오리지널 순수 목청꿀입니다. 자, 궁금하신 분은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오늘 황구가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지금 중부지방 쪽으로 막지 폭우 같은 진짜 국지성 호우가 아니라 진짜 시간당 100mm, 퍼붓는 이런 비구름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산행하실 때 일기예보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보도 보시지만은 실시간에 휴대폰이 터지면 실시간에 위성 영상을 켜셔가지고 구름이 밀려오는 것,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보고 자기가 판단하는 것도 좋겠죠. 그러니까 위성사진하고 위성 영상 이런 것 가지고 레이더 영상 이런 것 가지고도 일기예보에 국지성 호우가 얼만큼 와 있는지, 어느 쪽으로 집중해서 내리는지, 내가 산행지에 이 구름이 오는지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보통 비구름이라는 것은 그냥 비를 뿌리면 세력이 약해지면서 또 지나가는데, 지금 북쪽에 있는 찬 공기하고 남쪽에서 오는 따뜻한 공기가 딱 우리나라 중부 지방 쪽에서 멈추기 때문에 여기서 비구름이 막 형성되면서 막 퍼붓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뿌린다고 해서 세력이 잘 안 없어집니다. 그리고 한두 시간 만에 엄청난 양의 폭우를 퍼붓기 때문에 지금 TV나 이런 데서도 <clears throat> 이렇게 물난리가 나는 거겠죠. 그러니까 산행하실 때도 여러분들도 특히 이런 것도 잘 보시고, 특히 계곡 같은 거 건너는 이런 산행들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산이란 것은 작게는 1, 2만 평, 많게는 수십만 평, 더 많게는 100만 평, 200만 평 되잖아요. 그 꼴짜기 꼴짜기에서 200만 평이나 100만 평이 되는 곳에서 빗물이 한 10cm씩 모이면 이것이 한 곳으로 다 모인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계곡의 수위란 것은 1, 2m가 아니라 5m, 10m도 순식간에 불어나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큰 골 같은데, 특히 이런 데 장마성이나 게릴라성 호우 같은 게 진짜 올 때는 그런 계곡을 건너는 산행, 아니면 계곡을 건너는 것, 강을 건너는 것, 개울을 건너는 것은 진짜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도라지 산행지도 꽤 기대한 자리였는데 앞에 먼저 다녀간 사람도 있고, 아직까지 다 본 것은 정상까지 다 올라간 것은 아니지만은 얼추 답사만 하면서 대충 살펴봤습니다. 앞에 그 소나무에 가는 슬링 줄이 묶여진 흔적이 있거든요. 황구가 몇 년 전에도 한번 그런 줄을 본 적이 있는데 아마 같은 사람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황구보다 먼저 다녀간 사람이 있습니다. 초대물 도라지는 못 봤지만은 자원이 있다는 것은 확인했으니까 다음에 보고 또 가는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원래 처음 목청을 하나 작업했는데 황구가 기존의 나무에 구멍을 뚫고 톱으로 켜가지고 작업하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작년에 황구가 작업하고 잘 막아놨는데 원래 또 벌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황구가 오늘 일단 내년부터는 목청은 거의 토종벌을 한 20, 30도 키우는 걸 그런 목표를 하고 있으니까 황구가 관리하는 것만 있는 것만 한두 개 그렇게 작업해 보려고 일단 해봤습니다. 그리고 꿀이 진짜 황구가 먹어보니까 <laughs> 진짜 좋기는 좋습니다. 좋은데 저게 폭우로 인해서 그 오동나무 밑에 부분에 물이 좀 차여 있거든요. 그것으로 인해 그런지 몰라도 꿀이 약간 뻑뻑한 것도 완전 야생 목청 속에서 완전 상층부의 꿀들은 굉장히 진한 반면에 밑에 꿀들은 좀 연하고 잃더라고요. 그게 섞이니까 약간 후러운 것도 있던데 냉장고 속에 넣어놓으니까 숙성되면서 좀 단단해진다 아닙니까? 좀 더 찐득해지는 것 같, 점도가 더 묽어지는 거 아니라 점도가 더 진해지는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 저것도 하여튼 필요한 분이 계시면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가격하고 이런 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야생 목청이나 석청은 일반 꿀보다 가격이 훨씬 비쌉니다. 그러니까 뭐 일반 뭐 토종꿀 있잖아요. 토종꿀 그 황구가 벌통 받아가 판매하는 그런 꿀하고 가격대가 조금 더 나가는 그런 편입니다. 자, 하여튼 오늘도 그 세탁하고 바지에 보니까 찐득이 같은 게 있던데, 여러분들도 지금 산행하시면서 지금 이제 장수말벌, 찐득이, 그리고 아래 영상은 못 찍었지만 고산지대 사는 살모사, 7.4들 있잖아요. 그 까치독사 7.4 이런 것들 지금 독충들부터 시작해서 사람을 일격에 즉사시킬 수 있는 이런 동물들도, 이런 곤충들도 지금 다 나와 있으니까 산행하실 때 지금부터는 <laughs> 많이 특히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